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후에 무역전쟁에서 많은 이슈가 발생했지만 실제로 미국의 관세 영향권에 있는 국가들의 증시가 미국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높게 상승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사 년 세계 금융시장은 달러화 강세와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으로 트럼프 트레이드가 진행되던 시기입니다. 미국 증시가 가파르게 상승했고 달러 강세도 가속화되었던 시기죠. 무역전쟁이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달러는 조금씩 하락하고 미 국채 가격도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는 신흥국 투자의 매력성이 점증되고 부각되고 있는데 이에 대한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이 예상보다 덜 공격적이라는 의견도 있고 달러화 강세와 환율 효과로 신흥국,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국가와 동남아 국가들이 있죠. 자산 가치가 상당히 많이 할인된 상황이다. 그리고 트럼프 무역전쟁의 선반영으로 증시가 많이 할인된 상태다. 경제 성장을 위해 신흥국들의 금리 인하